네, 안녕하세요. 퍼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프로입니다.
네, 옆에는 김프로님 <laughs> 나와 계십니다. 우리가 이걸 오랜만에 찍는 거잖아.
그렇죠.
해서 어제 같은 경우에도 영상 안 찍고 서울경제TV에서 했던 그거 했잖아.
네. 라이브 같이 본 거.
그걸 이제 라이브로 했으니까,
네.
여러분들은 요거를 꼭 한번 보시면 좋습니다. 제 채널 들어가가지고 이 아래 보면은 Today Live에 비트코인 왜 안 오를까? 본질은 바로 이것 해가지고 이제 서울경제TV에서 했던 거 제가 이제 라이브로 같이 채팅 치면서 본 거 있거든요. 요거를 꼭 보셔야 돼요. 아이고. <laughs> 네. 꼭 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반드시 보셔야 돼요. 네. 그러니까 기존 제 구독자분들은 사실 안 봐도 되긴 하는데 복습 차원에서 보시고, 그 다음에 새로 신규로 제 구독을 하신 분들은 무조건 봐야 됩니다. 근데 보셔야 될 분들은 안 보고 항상 안 보셔도 될 분들이 보는 게 문제긴 한데 꼭 한번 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제가 뭐 댓글에다 링크를 달던가 안 그러면 뭐 여기 오른쪽 위에다가, 예, 여기 링크 달아드리는 거 할게요. 꼭 한번 보세요. 자, 오늘 이제 진행할 거는 원래는 리플을 좀 다루려고 했었잖아.
네, 그렇죠. 네.
근데 이제 리플은 사실 뭐 오늘 다루든 내일 다루든 크게 문제는 없고 비트 얘기는 지금 한번 해야 될 것 같거든.
네. 네.
그래서 비트 얘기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리플,
네. 네. 그러고 뒤에 리플을 하는 걸로.
그 뒤에 리플 얘기를 하고, 만약에 한 영상 안에 다 들어가면 타임라인에다가 제가 표시해 놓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영상이 너무 길어져서 나눠야 된다. 그러면 이제 다음 영상으로 아마 올라갈 것 같아요. 리플이랑 비트 얘기 중 뭐가 더 중요하냐 라고 물어보면 뭐가 더 중요해?
당연히 비트가 더 중요하죠.
네, 당연히 비트가 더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laughs> 참고하시고, 네. 자, 일단은 도입부를 얘기하기 위해서 잠깐 보면은, 일단은 비트 비중은 좀 줄었어. 그러니까 비트는 생각보다 조정을 많이 받고 있는데 총 보유 자산은 생각보다 그냥 별거 없단 말이야.
아, 그렇죠.
그리고 월초 대비해도 한 2, 3% 정도 수익이야. 사실 거의 아무것도 안 했잖아.
네.
물론 뭐 사고 싶은 잡코인 조금 요번 달에 매수한 게 있긴 한데 거의 아무것도 안 했잖아.
네, 그렇죠.
그 메인 요 비트, 이더, 현금, 솔라나는 손을 안 댔잖아.
그렇죠. 잡코인 비중 낮은 것들만 몇 개 더 매수했고.
해서 어쨌든 비트는 생각보다 안 오르지만 알트코인들이 좀 선방해주고 있다 정도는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리플의 수익률이 너무 처참하다, 다른 것들에 비해서.
아, 네.
네, 그래서 이러한 이유들 때문에 리플을 다루려고 하는 거니까 일단 비트 먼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내가 고민 중인 거만 얘기해볼게. 내가 먼저 고민 중인 거만 얘기해볼게.
네.
자, 딱 진짜 고민 중인 거야. 딱 진짜 내가 잡다한 거 지우고, 자, 그냥 심플하게 보면 그냥 이렇게 1, 2, 3, 4, 5로 본다라고 치면은 이렇게 1, 2, 3, 4, 5로 본다고 치면 361.8 근처까지 올라갔잖아, 솔직히.
그렇죠.
솔직히 그냥 이제 그냥 적절하게 올라간 거잖아, 그냥. 요렇게만 보면.
네.
물론 1, 2로 본다라면 좀 얘기는 다르긴 한데, 근데 사실 요걸 1, 2로 보는 가능성도 꽤 높은 가능성이잖아.
그렇죠.
그래서
제가 원래 봤던 가능성은 저 가능성을 더 높게 봤던 거기도 하고요.
그치. 그래서 이제 361.8까지 가면 51,000이고, 그 다음 여기 있던 매물대가 48,000이었고, 48,000에서 5만 정도 봤었던 거잖아. 그래서
네.
361.8까지 올라갔다가 여기 이상으로 잘 안 올라가냐고 물어보면 그건 아니지. 사실 확장해서 올라갈 수도 있긴 하지.
네.
근데 지금 떨어져도 이상하진 않다.
그렇죠.
일단 첫 번째 요거.
네.
지금 떨어져도 이상하진 않다. 그러면 1, 2, 3, 4 한 다음에 5가 이렇게 올라간 건데, 5 얘를 엘리엇 파동으로 우리가 이제 해보면은 내 생각엔 아무리 생각을 해도 필요 없는 노란색 지워버리고, 아무리 생각을 해도 이렇게 보는 게 맞는 것 같거든.
네.
이렇게 보는 게 맞는 것 같은데, 그러면 우리가 이제 고민했던 게 이렇게 하면 476점 위에서 너무 올라왔는데? 너무 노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만약에 볼 거면 1, 2, 3, 4, 5로 보고 1, 2, 3, 4, 5 이렇게 보는 게 맞지 않냐 요거였잖아.
네, 그렇죠.
근데 진짜 확장이 요거 이렇게 올라가고 떨어지는 경우가 있을 수 있지 않겠냐 이거야. 그러니까 왜냐면 이렇게 해서 내가 당한 기억이 한 몇 번 있어. 476조 476조 4% 위로 올라갔으니까 아 이거는 새로운 파동이 진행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했는데 그냥 overshooting 되고 그냥 떨어진다거나 요랬었던 기억들이 내 머릿속에 좀 남아있거든.
네. 네.
그래서 과연 이럴 가능성이 과연 0이냐 라는 것. 그래서 이 두 개가 합쳐져서
네.
1, 2, 3, 4, 5가 끝났으니 이제 5도 1, 2, 3, 4, 5가 끝났고 확장까지 끝났으니 이제 A, B, C가 되는 게 아니냐 해서 퍼즈 각도선 그리면 요거잖아.
네.
이게 1, 2, 3, 4, 5로 본다라고 하면 요 퍼즈 각도선이 뚫릴 가능성은 낮지만 여기까지 떨어질 가능성이 있지 않겠느냐.
그럼 거기까지 떨어진다고 하면은 얼마 보시는 거예요?
해서 한 32,000 정도까지 보는 거지. 여기 빨간색 라인. 여기가 반감기고.
네.
해서 뭐 요렇게 <clears throat> 지금 A를 깊게 하면은 B 올라갔다가 C 요 정도 하고 여기 올라간다던가, 아니면 뭐 A, B, C 요렇게 될 수도 있고. 그래도 빨간색 라인 밑으로 퍼즈 각도선을 지켜주는 라인에서
네.
움직이지 않을까 싶은데, 그럼 만약에 32,000까지 떨어지면은 마이너스가 한 35% 정도 되는 거고, 그 다음에 3만 한 5천 정도까지 떨어지면 한 마이너스 한 28%, 한 30% 되는 거네.
네. 네.
해서 이게 이제 반감기 껴서 하락, 혹은 반감기 전에 하락, 이 정도로 좀 볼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
음,
요 가능성이 있는 게 아니냐. 요 가능성을 좀 대비해야 되는 게 아니냐 라는 생각인 거지.
네.
일단 그러니까 요거의 가능성이, 그러니까 나도 이거 말고 이제 요 가능성 말고 다른 가능성을 얘기하면 요건 아마 네가 설명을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그냥 내가 하면
네.
1, 2 이거잖아. 근데 이렇게 3이 간 거잖아.
그렇죠.
3.
네.
근데 지금 여기 4파 조정 이거잖아.
그렇죠. 네.
혹은 그게 아니고 3이 그냥 3이 진행 중이거나 1, 2, 3, 4, 5 해서 3이 진행 중이거나 아니면 뭐 이거를 조금 낮게 보든가 해서 뭐 1, 2, 뭐 3 올라가는데 3, 4가 굉장히 짧게 하고 3, 4, 5 이렇게 된다거나 뭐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잖아.
아, 네. 네.
그러니까 요 가능성이 있는 거잖아. 지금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게.
그렇죠.
그리고 이게 사실 정상적이냐 물으면 좀 더 정상적이긴 하잖아.
그렇긴 하죠. 근데 파동이 항상 정상적으로 가는 건 아니니까.
그래서 이제 얘를 1, 2로 놓고 본다라고 치면은 그럼 추가적으로 뭐 3, 4, 5 이렇게 올라가는데 이렇게 올라가는 5파가 361.8 자리가 한 7만 정도 자리고 이거는 크게 이렇게 1, 2로 봤을 때에도 361.8 자리는 일치하고 그래서 요 정도 라인, 요 두 개 겹치는 요 정도 라인까지 찍고 이후에 큰 조정, 이후에 상승 이런 것도 생각을 해보시는 거죠 사실.
네.
요렇게 두 가지 가능성이 있는 거잖아.
네, 그렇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결국에는 5만에서 떨어지는 시나리오랑 7만까지 올라갔다 떨어지는 시나리오, 결국 요 두 개 중에 하나로 간다는 거는 바뀌지 않는 거잖아요. 네.
근데 이제 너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약간 7만까지 가는 시나리오에 요 가는 비중을 좀 높게 보긴 했잖아.
그렇죠. 사실 그렇게 갔으면 하는 희망이 있었던, 아니, 그것도 있었던 거고.
근데 이제 내 생각에는 이게 아예 그냥 다 지우고 그냥 복잡한 거 다 지우고 생각을 해보니까 그냥 복잡한 거 다 지우고 그냥 요렇게 딱 보니까 1, 2, 3, 4, 5, 4, 3, 6, 1, 8 근처까지?
네.
그러면 떨어졌다가 조정받고 올라가지 않을까? 라는 생각.
네.
이런 생각이 사실 안 될 수가 없는 거지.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놓고 보면 아 그럼 지금 조정받는 게 맞는데? 그러면 일봉 볼린저 밴드 봤을 때도 그냥 중심선에서 지지받고 상승 추세로 올라가다가 지금은 횡보 추세로 전환됐잖아.
네, 그렇죠.
그럼 횡보하다가 다시 하락 추세로 전환되려나? 이런 생각 드는 거고. 그 다음에 요거 말고 요것도 여기 그동안 여기에 굉장히 데칼코마니처럼 진행됐었는데 요렇게 그렇잖아?
음, 네.
이게 완전 기간만 다르지 매물대적으로 보면 완전 데칼코마니인데 그렇잖아?
그렇죠.
요렇게까지 해서 완전 요 매물대 기준으로는 완전 데칼코마니처럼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건데 여기서 요렇게 조정받고 올라가듯이 얘도 이렇게 조정받고 올라가는, 얘도 정확히 32,000까지거든 사실 이게.
네, 그렇죠.
그래서 요럴 가능성에 대해서 한번 눈에 좀 들어오더라고. 그리고 진짜 32,000까지 떨어진다라고 하면 현금을 확보하는 게 맞잖아.
네. 그렇죠.
그래서 내가 오늘 고민하는 건 이거야. 과연 요거를 대비해야 될 정도냐.
네.
그리고 대비를 해야 된다라고 하면 그렇다고 해서 현금 100%는 안 할 건데 어느 타이밍에 얼마만큼의 현금화를 할 거냐.
네.
그리고 현금화를 하게 되면 무슨 코인을 팔아서 현금화를 할 거냐. 이런 거에 대한 고민이 있는 거지.
네.
일단 그럼 차트적인 거에 대한 거는 너가 한번 네가 네 생각 한번 좀 들어보고, 일단 매매 전략 시간이 나올지 모르겠는데 일단 네 얘기 한번 먼저 들어보자.
네. 근데 차트상으로는 이미 얘기를 다 하셔가지고 제가 뭘 더 얘기를 할 건 없을 것 같아요.
응, 응,
일단은 결국에는 뭐 5만까지 가는 게 맞냐 아니면 7만까지 가는 게 맞냐 이걸 가지고 보는 건데 결국에는 시나리오를 지어 나가는 수밖에 없는 것 같거든요.
응, 응,
제가 봤을 때는 어쨌든 아직까지는 요 파동을 1, 2, 3, 4, 5로 올라간다고 했을 때 361.8까지 올라간 다음에 새로운 파동이라는 거를 더 지금 눈여겨보고 있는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는 거고, 이렇게 본다고 하면은 38,500달러 정도에서 지지만 받아주면은 어쨌든 7만 달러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더 큰 거고, 38,500달러에서 지지를 받지 못하면은 추가로 하락할 가능성이 더 커지는 거죠.
응, 응, 응. 가능성 높다. 응, 응. 이 시나리오가 없어지는 거니까.
그렇죠. 이 시나리오가 없어지는 거니까. 그래가지고 제가 봤을 때는 요 선까지는 사실상 대응을 안 하는 게 맞고, 38,500이 뚫린다.
안 하는 게 맞고.
그러면 어느 정도 현금화를 해놨다가 밑에서 살 준비를 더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응. 하는 게 낫다. 현금화 비중도 내가 좀 고민이란 말이야. 이제 왜 그러냐면 지금 이제 포폴반이 한 1823만 원이 돼 있는데 한 1800만 원, 1800만 원이라고 치고 1800만 원에서 그 30%만 해도
네. 네. 0.7.
그러니까 30%를 현금으로 갖고 있다 쳐도 그러면 540만 원이 현금이잖아.
네, 그렇죠.
우리가 1000만 원 갖고 시작했잖아.
그렇죠. 그러면은 초기 시드 대비로 치면은 반 이상이 현금인 거죠.
절반이 넘는 거지. 초기 시드로 치면 이렇다는 거지.
네.
그래서 어쨌든 30%까지 현금화를 해도 적은 양이 아니라는 거지.
그렇죠.
꽤 많은 양이라는 거지. 엄청 많은 양의 현금이라는 거지. 사실 솔직히 말하면. 그래서 과연 30%까지 현금을 늘리는 게 맞을까? 이런 생각도 좀 들고.
근데 하락에 대비한다고 하면은 그 정도로 늘리는 게 나쁜 건 아니기는 하죠. 32,000까지 떨어지는 하락이라고 생각을 하면.
근데 이제 그게 확실한 건 아니니까.
그렇죠.
그래서 여기 고민이다.
음,
요 고민은 내 생각에는 요 고민에 대해서 더 길게 얘기하면 너무 길어질 것 같으니까 뭐 매매 전략을 어떻게 할지, 현금화를 어느 구간에서 어느 정도를 해야 될지, 뭐 네가 말한 것도 괜찮았거든.
네. 네.
이제 요 시나리오가 꺾이면 여기 이제 이렇게 1, 3, 4, 5로 올라가는, 이렇게 1, 2, 3, 4, 아니 이게 아니고 1, 2, 3, 4, 5로 올라가는 시나리오 꺾이면 그때부터 현금화에 늦지 않지 않냐.
네. 네.
이거 나도 굉장히 좋다고 생각해.
네.
이런 식의 대응이. 그래서 나는 사실 지금 현금할 것도 조금 고민했었거든.
네.
근데 한번 지금 현금할 거를 이제 좀 나눠서 한다던가 이런 것도 한번 생각 좀 해봐야 될 것 같아.
음,
요거는 그럼 나도 생각 좀 해보고 내일이나 뭐 금요일쯤에 다룰 수 있으면 다루는 걸로 하고, 아니 뭐 다음 주에 다룰 수도 있고.
네.
그러면 요 정도로 마치고 리플을 보자.
네.